우리 한나 많이 회복됐구나. 좋다.
한나 최고예요.
어, 그래. 기도 얼마나 하는데 우리가.
언니를 살리고 있어요.
어, 우리 피부과 원장님 와이프
자기 얘기해야지, 자기 얘기.
네, 맞아.
간증 한번 해.
자기 얘기 해봐.
맞아.
조용히 시작한다.
최근에 은혜, 은혜 받은 거 간증 좀 해봐. 뭐 은혜 받았지?
조용히 해봐, 조용히.
마이크 가까이 대.
저는 이천팔 년도 내 신랑 만나서
어, 마이크 가까이 대.
왜 안 들리지?
마이크, 마이크 가까이 입에다 대, 마이크.
나는 이천십팔 년까지 사실은 내 남편 만나서 그동안 누리지 못했던 참 많은 걸 누리면서 누구보다 행복하게 살았는데 이천십구 년 예측할 수 없는 신랑의 심한 우울증과 매일 죽음 앞을 바라보면서 일 년 반을 오빠만 <laughs> 바라보고 살았는데 그 기적같이 팔 개월 만에
마이크 가까이 대. 응, 네가 대줘. 음,
병원에서도 고칠 수 없다고 했는데 팔 개월 만에 기적같이 모든 약 없이도 잠도 잘 수 있고 예, 평범하게 살아서 아, 정말 나는 내 인생에 행복한 줄 알았는데 한순간에 내 모든 것들이 무너지면서 정말 너무 힘들어서 죽고 싶다는 생각도 수없이 했었고 근데 나는 신앙이라는 게 엄마의 너무 강요 때문에 교회를 내 진심으로 간 적이 없었어.
음, 음.
엄마가 행복해하니까. 근데 정말 인생에 가장 힘드니까 내가 붙잡을 수 있었던 거는 하나님 한 분이었더라고요. 어쩌면 하나님은 나한테 많은 것을 나는 뺏어갔다고 생각했는데 엄마의 기도가 나는 물질로 행복하게 사는 것이 아니고 진정한 믿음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길 바랬던 엄마의 기도를 들어주려고 내가 가장 사랑했던 내 남편 그리고 돈, 명예 이 모든 거를 잃게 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게 하려고.
마이크 좀 가까이.
근데 정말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게 된 건 누구의 강요도 아니었더라고.
음,
내 스스로가 정말 하나님밖에 없어서 정말 살고 싶어서 하나님 한 분 붙잡고 기도했고 근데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 내가 이 년 반 동안 가족 앞에 못 나타난 것도 사람들은 알 수 없지만 나는 그때 내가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라고, 내 입술로 짓는 죄가 많으니까 그래서 나는 내 친구, 사랑했던 내 친구, 가족, 누구의 전화도 받을 수 없는 그런 정말 나는 그게 감옥 같은 삶이라고 생각했는데 지나고 나니까 내 남편만 바라보면서 어쩌면 하나님 나한테 일 년의 안식년을 준 것 같더라고.
음.
아무것도 바라보지 말고 세상도 바라보지 말고 들만 바라보며 살라고. 그래서 사실은 삼 개월 넘는 순간 세상 모든 걸 단절하고 말할 수 있는 상대가 없어서 매일 성경 읽고 말 잊어먹을까 봐 성경 읽고 그러다가 두 시간이 나오면 필사하고 정말 한 스물네 시간 중에서 스물 시간을 말씀만 들으면서 살았던 것 같아. 근데 그리고 오빠가 건강해지면 난 정말 돈도 다 필요 없다고 생각했는데 건강한 다음에는 모든 가지고 있는 재산을 정말 다 잃게 하더라고. 근데 하나님은 오빠의 아픔을 통해서 일단 나의 믿음을 단단하게 한 다음에 그 더 고난, 더 큰 파도가 올 거를 미리 예비해 주신 것 같았어. 그래서 진짜 일 년, 지금 이 년 반 동안 아직 그 법적으로 결론이 나지 않았지만 나는 분명 믿었거든. 내가 힘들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너의 아픔 영원토록 사라지게 내가 해줄 거라고. 난 근데 그 믿음을 갖고 살았는데도 계속해서 내 뜻대로 안 되니까 좌절하고 무너지고. 근데 이 일 년 반을 이 매일 두 달
호랑이도 하나씩 먹어라.
한시 걸려.
후에는 결론이 나겠지, 결론이 나겠지 했던 게 일 년을 지금 십일월 달부터 일 년을 십일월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버티는 게 말은 안 했지만 되게 힘들었는데 서운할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내가 그 당시에 가족들한테 의지하고 그리고 매일 기도 부탁했었으면 나는 이렇게 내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못 만났을 것 같아.
무거워.
그래서 내 입을 닫았고 나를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사람으로 만들었지만 누구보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그 메시지를 주려고 세상 모든 것들과 그 단절을 시켰고, 그리고 내 남편은 정말 우리 칠월 달에 통장에 집 없고 백육십일 원밖에 없었던 적도 있었어.
어, 손 아파.
근데 나는 성격이 하, 누구한테 도움을 청할 줄도 모르고 힘들어도 힘들다고 말을 못해. 나는 내 성격이었던 것 같아. 근데 그래도 하나님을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어.
성공.
근데 하나님은 나에게 고난과 시련을 준 거는 앞으로의 더한 축복을 주려고 했던 것이라는 게 진짜 믿어지더라고.
수학 당점업 성공. 아빠.
진짜 재작, 작년에 백육십일, 백육십일 원밖에 없던 나에게 몇천 배의, <laughs> 몇천 배가 뭐야? 몇천 배의 더 큰 것을 주기 위해 하나님은 정말 나를 재료로 만들었던 것 같아. 근데 그걸 모든 걸 이길 수 있었던 건, 아, 처음부터 내가 믿음으로 안 살아서 하나님이 주신 거를 하나님 방식대로 다 가져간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가져간 다음에 채워주실 거라고 믿었는데 정말 오빠의 이런 그 성장 속도가 우리가 숨이 막힐 정도로 힘들었던 그 시간보다 되게 빨리 사실은 일어나서 아, 정말 하나님께서 했던 거를 내가 진짜 다 말, 말을 이 짧은 시간에 다 할, 간증으로 말할 수는 없지만 음, 육 개월 동안도 네 번의 병원을 옮기게 했는데 그 옮길 때마다 이 사람을 계속 올려주시더라고. 계속 이 사람한테 베팅하듯이 한 달 만에 그만, 이 사람에 의해서 그만두지 않았어도 병원에 의해서 그만두고 나면 다음번 데려가려는 병원은 지금의 병원보다 더 많은 돈을 준다 하고, 이 네 번이 그 더 많은 돈, 더 많은 돈, 더 많은 돈 돼서 사실은 지금은 정말 많은 돈을 감당할 수 없, 내, 내 인생에는 그런 것 같아.
왔다. 아, 서빙. 오. 야, 이런 것까지 다 호텔 같이 샀네. 그러니까. 앞치마까지 했어?
내가 불과 일 년 전에 아무것도 없었던 나에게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물질적인 축복을 채워주시는 거를 정말 나는 살면서 느꼈기 때문에 나는 다시 이천십구 년 전으로 돌아간다고 해도 다시 그 고난의 시간을 선택할 것 같아. 왜냐면 그, 그런 시간이 없었으면 진짜 하나님을 나는 못 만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왜 고난, 고난이 축복이라고 하는지를 나는 몸소 느꼈고, 그리고 서운할 수도 있었겠지.
다 먹어야지.
모든 거를 왜 가족들한테 의논 안 하고
내가 다 먹어야지. 내가 이제 다 먹어야지.
가족들 앞에 기도 제목이라도 내지 않았냐고 서운할 수도 있었겠지만 나는 그렇게 했었으면 지금의 변화된 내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해. 그리고 모든 것이 나는 끝난 다음에 내가 이렇게 간증하고 싶었었어. 근데 아직 아, 일 년을 기다렸는데도 결론이 안 났고 이제 마지막 최종 십이월 셋째 주에 최종 결론이 이제 판사에 의해서 최종 결론이 나오는데 의심하지 않고 우리가 바라는 대로 좋은 결론이 날 거라고 나는 믿고, 물론 만에 하나 그렇게 안 되더라도 그것 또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음, 낙심하지 않고 나는 순종했으면 좋겠어. 정말 그러길 바라고, 처음으로 이제 날짜가 확정됐기 때문에 그 계속 미뤄졌던 게 일 년인데 시월 이십 며칠로 기억을 하고 있던 마지막 오빠가 어쨌든 법원에 가서 음, 사실은 그때 결과가 나오면 제일 먼저 나는 가족들한테 다 한 분 한 분 목사님들한테 사실은 전화를 하려고 했었어. 근데 이런 기회를 줘서 그렇게 되리라고 믿고 <laughs> 그렇게 되리라고 확신하고, 그리고 난 진짜 지금 하나도 힘들지도 않고 내가 이제서 다시 또 가족들한테 난 줄 수 있는 사람이 됐잖아. 나는 아직 한 번도 받아보지는 못했지만 누구보다 나를 응원했을 거라고 믿고 누구보다 나만큼 눈물 흘리면서 다시 우리 고모가 우리 이모가 내 여동생이 돌아오길 바라길 간절히 바랬던 그 마음을 내가 아니까.
어, 음.
음. 그래서 사실은 하나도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내 얼굴은 남들이 그랬어. 항상 빛이 난다고. 근데 내 얘기를 들으면 이해할 수가 없다겠는데 나 내 <laughs> 어쨌든 아니 어쨌든 아니 내 입으로 언젠가는 왜 카톡에도 어떤 이렇게 집안 모임에도 안 나왔던 거를 누구에 의해서가 아니고 내 입으로 말씀을 꼭 하고 싶었어.
나 뭐라? 더 하고 싶어?
그리고 그거는 내가 하나 한 분 한 분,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다 내 결론이 나면 원래 얘기를 다 하려고 했었는데
다 알았어. 다 끝났어. 아, 그래가지고 감사해야 된다고 마음이
망 터졌어. 이제 마지막 시월 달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우리
모든 시월 달에 아니 아니 이십 며칠에
이십 며칠.
어, 그래 한 번만 내 남편을 위해서
공판 공판 가족들이 중보기도 해줘. 공판
네.
<laughs> 내 남편을 위해서 처음으로 마지막으로 다 부탁하는 거야.
기도해 주세요. 야, 옹결아, 이리 와봐.
왜냐면 결론이 잘 날 거니까.
옹결. 그래. 옹결아.
그러니까 꼭 기도 부탁하고
기도할게요.
아멘.
그리고 나 되게 잘 됐으니까 너무 <laughs> 불쌍하게 생각하지 마.
최고 부자야.
어, 지금 최고다.
내가 봤을 때 연봉 삼억 부자야. 연봉 삼억.
삼억, 아이고야, 대단하다야. 회복됐어. 은혜 안소
옹결.
은혜였어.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어. 할렐루야. 아멘. 아멘. 잘했어. 야, 감동이다, 감동. 오늘 감동. Thank you. 감동이야, 감동.
이제 큰아빠만 돌아오면 돼.